용납과 용서, 한 주간을 돌아보는 행복의 시간, 속초장로교회 우종범 목사입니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똑같은 문장이지만 물음표와 느낌표에 따라 그 의미는 달라집니다. 지난 한 주간 물음표의 삶인가 느낌표의 삶인가를 계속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삶 속에서 어떤 삶의 자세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 중 하나는 관계입니다. 관계를 통해 인간은 살아가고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계획들을 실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관계 속에서 우리 성도가 서로를 대하는 삶의 방식은 물음표가 아닌 느낌표가 되어야 합니다. 시비를 따지는 것이 아닌 공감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판단이 아닌 배려이며 옳고 그름이 아닌 다름이라는 또 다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나만 옳은 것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옳은 것이 옳은 것입니다. 옳고 그름을 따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모두를 향한 배려이기 때문입니다. 옳고 그름을 따지기 전에 서로의 다름을 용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서로의 다름을 흘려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용납을 넘어 용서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용납이 받아줌이라면 용서란 흘려보냄입니다. 어릴 적 시냇가에 종이배를 띄우던 기억이 납니다. 흐르는 시냇물에 종이배를 띄워보내고 한참을 바라보다 보면 결국 저 멀리 사라져 다시는 만날 수 없는 종이배처럼 용서란 흐르는 시간의 강물 위로 씻을 수 없는 상처와 감정의 종이배를 띄워보내는 것입니다. 흘러가는 시냇물 위로 결국 저 멀리 사라져버리는 종이배처럼 용서란 흘려보내고 결국 사라지는 것을 말합니다. 시냇물이 흘러 흘러 결국 만나는 것은 바다입니다. 시냇물이 바다를 만나면 바다가 되는 것이죠. 용서란 시냇물과 같이 작디 작은 내가 바다를 만나 결국 바다가 되는 것이 아닐까요? 자그마한 것을 용납하고 살던 내가 이제는 모든 것을 용서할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용납과 용서는 비슷하지만 다릅니다. 용납은 잘못을 알면서도 받아주는 것이죠. 상대방에 대한 배려이며 일정 부분 나를 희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용서란 잘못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받아주는 것입니다. 상대방에 대한 배려는 동일하지만 일정 부분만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나를 희생하는 것입니다. 2차 세계대전 중 나치 독일은 600만 명의 유대인들을 학살했습니다. 수많은 유대인들이 학살된 강제 수용소에 이런 글귀가 쓰여져 있습니다. 용서하자. 그러나 잊지는 말자. 물론 진정한 용서를 하되 역사가 주는 교훈을 잊지 말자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잊지 못하는 것은 진정한 용서가 아닙니다. 진정한 용서는 흘려보내는 것이며 완전히 잊어버릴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나에게 이렇게 아픈 상처와 아픔을 주었는데 어떻게 잊어요? 라고 호소할 수 있겠죠? 그래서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용납은 인간의 의지로 할 수 있지만 용서란 주님의 온전한 은혜가 있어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시냇물과 같은 내가 바다를 만나면 바다가 되듯 상대방을 절대 용납할 수 없던 내가 주님을 만나 진정한 용서를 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 바로 믿음이 주는 선물입니다. 용납조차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죠. 믿는 성도라면 바라기는 용납을 넘어 용서해야 합니다. 내 상처와 감정들을 바다와도 같은 주님께 흘려보내십시오. 용서란 결국 상대방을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용서하는 순간 자유할 수 있습니다. 용납을 넘어 용서하는 삶, 지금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 믿습니다.